선위파동은 경고입니다. 보위를 물려주기는커녕 저위마저 흔들어버리겠다.
권자가 온전히 저하의 몫이라 장담할 수가 없겠지요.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대책을. 자살로 덮을 땐 덮더라도 사건의 전모는 제대로 파악하셔야 합니다.
그 비밀이라는 것이
대정과 영상대감의 치명적인 약점일 수도 있지요. 약점을 틀어쥐고 여기에 차기 지존의 십만까지 더해보세요. 풍산 홍씨 일문이야말로 실세 중에 실세로 부상할 것입니다. 마음 없이 던지는 이런 삼장 노리개가 무슨 소용이라는 겐지.
저하께 마마의 마음을 보여주시기라도 한다면.
어림없는 소리. 국모는 지존에게 마음을 구걸하는 자가 아니야. 지존을 보필하는 사람일세. 하면 이참에 노론과 분명한 선을 그으셔야 합니다.
정치는 그리 단순한 것이 아닙니다, 마마.
진짜 벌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동궁전엔 그리 보여야 한다는 말이지요. 양쪽의 신임을 받으며 적절히 줄다리기를 하는 것. 그것이 아무 배경 없이 정치에 뛰어든 우리 풍산홍씨 일문이 입지를 굳혀갈 첩경 아니겠습니까?
마마께서 아들이 아닌 것이 참으로 아쉽습니다.
여식으로 났으니 아버지께 오늘이 있는 게지요.
그것이 또 그렇게 되옵니까?
나오실 겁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어요. 눈빛 단정히 하세요. 왕제로서의 품위를 잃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뭘 하고 있는 거냐? 아이가 울고 있는 게 안 보이냐?
아이가 아니라 원손이옵니다, 전하. 원손은 지금 이 나라 종묘사직을 구하고자 대죄를 하고 있는 것이옵니다.
끝내 물러나지 않겠다는 것이냐?
저와 원손 모두 이곳을 무덤으로 삼을 것이옵니다.
이런 일에는 나서지 마라. 보는 눈이 넓어도 아는 빛을 보여서는 아니 되니 그것이 바로 국모될 자의 바른 자질이다.
국본이 궁지에 몰렸음에도 시야가 좁아 방도 하나 찾을 줄 모른다면 그 또한 국모될 자의 바른 도린 아니지요.
답이하기 싫으시다면 이거 하나 명심해 두세요. 앞으로 왕세자에게 걸맞지 않는 행보는 절대로 하지 마세요. 이건 당신의 아내로서가 아니라 이제 겨우 만 세 살이 된 우리 아이 산이, 그 아이 어미로서 드리는 당부입니다. 부디 자중자애하세요. 저하의 입지가 흔들리면 원손의 입지도 함께 흔들릴 것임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원손, 아바마마로 오랜만에 뵈오니 좋은 모양입니다. 저하, 원손으로 인해 신첩 너무도 곤란하옵니다. 공을 가져다 주신 연후 아버지를 보러 가자 어찌나 보채는지. 오늘은 아이와 더불어 오래오래 놀아주시어요. 쏘아진 화살이라 별 수 없는 것입니까? 천국 사신의 일을 해결치 못하시면 폐세자 하시겠노라 부왕께서 그리 말씀을 하셨는데도 꼭 이 일을 하셔야겠습니까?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이해하고 싶지 않습니다. 내자와 자식들까지 있는데 늘 시도 때도 없이 무리수를 두고 위험을 자초하는 낭군. 낭군으로서의 당신은 이해하고 싶지도 그 같은 당신의 마음에 지고 싶지도 않습니다. 백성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 자신의 안위와 바꿔서라도 백성을 지키고 싶은 마음, 지존이 될 자의 마음이라면 그 마음엔, 그 마음엔 한번 지고 싶습니다. 행선지가 어디십니까? 가시는 곳에 일러주시면 이 사람이 모셔다 드리지요. 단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가시려는 곳에 방금 걷어찬 미래보다 더 확실하고 좋은 미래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마마께서는 행복하십니까?
아니요. 행복하지 않습니다.
세자가 좀 지각 있게 굴었으면 좋았습니다. 하면 빈궁과 우리 세손이 이리 마음고생을 할 일은 없지 않았겠습니까? 무슨 일이 있든 용기를 잃어서는 아니 됩니다, 세손.
예, 할마마마.
아이는 안 돼요. 우리 아이 산이, 산이만은 위험해져선 안 된다고요. 국모의 자리, 군주의 아내가 될 뜻은 지금 이 순간 깨끗이 버려요. 버립니다.